그냥 감정적으로 좀 컨트롤하기가 스스로 좀 힘들었던 적이 몇 번 있어서, 예, 제가 이러면 안 되는데 스스로 컨트롤이 안 돼서 좀 이 눈물을 흘리지 않아야 되는데 리허설할 때 좀 막 쏟아져 나와서 좀 촬영이 지연된 적이 있어서, 예, 뭐 그런 정도. 예.
웹툰은 일단은 그 소구 대상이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웹툰은 약간의 드라마, TV 방송으로 치자면 드라마 같은 느낌으로 많은 나레이션과 설명에 대한 것들, 대사들도 길어야 되고 그래야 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반면에 영화는 모든 것이 함축되어야 되고 시퀀스 하나만으로 모든 걸 다 설명이 되고 그게 빠져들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
그리고 수동과 전동 휠체어를 이제 연습을 했어야 돼서 재활 치료하는 병원 복도에서, 길거리에서는 이제 할 수가 없어서 거기서 다니면서 이제 주로 연습을 했었고요. 이 휠체어가 없을 때는 옮겨 다니거나 거기서 또 넘어지거나 제가 또 던져졌을 때 이 기어 다녀야 해서 집에서 또 상체로만 이 기는 연습을 주로 또 하다 보니까 건강할 수 있다라는 게 얼마만큼 중요한 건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뜻깊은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. 강우석 감독님께서 이렇게 밥을 많이 사주신 적이, 예, 저희는 <laughs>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정말 저희가 칭찬을 좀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때 이후로 정말 마지막까지도 열심히 해야겠고 앞으로도 배우로서 정말 되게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희들은 정말 배우다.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강우석 감독님의 또 말씀이 또 생각이 나면서 이번 영화 하길 정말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영화였습니다.
안 가리게.
예.
더 필요하신 포즈 있으세요? 네, 누가 마동석 씨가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더파이브, 하이파이브, 화이팅! 정면 촬영하겠습니다.